일단 떨어졌을 때는 1년 더 해야 되니까 너무 가슴이 아팠는데 다시 되돌아보면 제가 그만큼 1차가 그렇게 낮게 붙은 것도 아니었고 4점 위에 붙었으니까 열심히 했으면 붙을 수 있는 거였는데 그냥 2차를 내 시험인데 내가 제대로 못했다고 생각을 결국엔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올해 붙었지만 다시 올해 또 시험 본다 그러면 붙을 자신이 없거든요. 그렇게 임용은 맨날 맨날 매년 매년 너무 추세가 많이 바뀌는데 혹시 7월부터 공부하겠다는 사람이 있다면 무슨 자신감인지 전 그게 진짜 궁금하고, 저는 작년에 선생님 틀로 거의 선생님 틀을 거의 머리에 박혀 있거든요. 그 틀대로 3월부터 개론서를 쌓아서 이렇게 더 자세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그런 틀을 갖고 있음에도 3월부터 개론서랑 뭐 조음서 엄청 많이 돌리고 했는데도 시간이 부족하고 항상 겨우겨우 했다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아서 1차도 겨우 봤다. 붙었는데 아, 일단 이거 넘겼다. 실기? 아, 겨우 넘겼다. 면접 넘겼다. 이런 마음으로 해야지 붙을 수 있는 시험인 것 같아요. 혹시나 나만의 틀이 없는데 선생님한테 왔다면 선생님 틀을 빨리 잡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러므로 진짜 기초이론에서 종음 세트를 자기가 손으로라도 그려봐서 뭐가 있는지라도 외워야지 심화부터 그 선생님 강의를 내 머릿속에 넣을 수 있는 거고, 개론서를 읽어도 정리가 되는 거고, 그런 작업이 제일 중요하다고.